갑자기 느려.
어머. 자, 이제 딴소리 안 할 거예요. <laughs> 자, 지금 여기 이제 단원에 뭐가 나오냐면 가역반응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뭔지 좀 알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 연소라고 하는 걸 생각해보면 태우는 거. 종이를 태웠어요. 그럼 종이가 타가지고 재가 되고 연기가 되어서 날아가죠. 어머, 아니 근데 조금 있다 보니까 날아가던 연기가 돌아오고 다시 막 재랑 만나가지고 종이가 만들어지고 있어. 지금 다들 반응 어때? 이런 뭔 개소리야? 뭐 이런 반응이죠. 그럼 그게 바로 절대로 그거는 일어나지 않는 반응이야. 바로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그럼 아, 야, 아니 종이가 재로 변했어. 그런데 재는 절대로 다시 종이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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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런데 물이라고 하는 건 수증기로 변합니다. 근데 이 수증기는 어이구 뭐야, 다시 물이 되는 건 뭐 순식간이죠. 아, 이렇게 어떤 건 거꾸로 반응이 일어나지 않지만 어떤 건 거꾸로 반응도 일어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하는 걸 무슨 반응이라고 하는 거냐면 정반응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이고, 그럼 물이 수증기가 되는 거 무슨 반응이구나? 정반응이구나. 그런데 수증기가 다시 물로 변해. 이런 건 거꾸로 역자, 역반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건 역반응이 일어나는 반응이죠. 그럼 이 친구는 역반응이 안 일어나는 반응이죠? 역반응이 가능한 반응을 가능할 가짜 가역반응. 그러면 역반응이 일어나지 않아. 아닐 비자 비가역반응. 그러니까 니네들은 비가역반응 <laughs> 와, 미치겠다. 와, 가역반응 이런 것들을 여기서 배우겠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럼 비가역 반응은 이런 거구나. 근데 우리 비가역 반응의 얘는 딱 네 가지만 그냥 딱 암기하고 말 거예요. 근데 조금 아까 얘기하는 거 바로 뭐야? 연, 소반응. 이게 비가역 반응의 가장 대표적인 거지. 이건 절대로 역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이 뒤에서 배울 건데요. 중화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중화 반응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 한번 들어봤나? 초등학교 때?
계산기.
산하구 염기, 비린내에다가 막 레몬즙 뿌리기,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럼 그런 거를 이제 중성이 되는 반응 뭐라고 하는 거야? 중화 반응. 이거는 산하고 염기가 반응하는 거죠. 이거 뒤에 가면 또 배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기체가 막 발생하는 거야. 막 반응을 시켰더니 그럼 기체가 날아가죠. 어머 지다다고. 근데 막 날아가던 기체가 다시 돌아와서 반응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뻔한 거야. 그게 어떤 반응이니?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이 있죠. 이런 것들은 얘네들은 거꾸로 반응은 일어나지 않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배우는 거. 야, A랑 B랑 반응했또. 그때 막 바닥에 허옇게 막 앙금이 생겼어. 그럼 그 앙금이라는 건 녹지 않으니까 앙금인 거잖아요. 아, 그러면 바닥에 앙금이 만들어지는 거. 앙금 생성 반응. 이런 것들이 바로 비가역 반응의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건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가역 반응에 대해서 다룰 거거든요. 아하, 그럼 물이 수증기가 되는 거 가역 반응이구나. 이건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이런 가역 반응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뭐가 있니? 얘 말고 또 있잖아. 우리 색깔도 관찰할 수 있는 거. 물 확인하는 종이. 자, 맨 처음에 있던 거 있잖아. 물 확인하는 종이 뭐였나요, 여러분?
리트머스?
리트머스? 아니야. 이거 리트머스 초등학교 때
어, 나 그거 아는데.
페노플.
아, 뭐 있었는데, 그거?
지금 리트머스나 페놀프탈레인이나 BTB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산염기.
산염기. 그래.
리트머스 종이랑 닮았어요.
아, 닮았죠. 종이 닮았죠. 종이라고 하죠. 아이고, 아이고, 뭐 초성?
초성, 초성.
초성 알려주세요. 초성.
초성 쓰기가 더 어려워.
NO. 응?
야, 초성 못 써.
어? 아하.
저 뭐야, 이응이에요?
어.
오호.
아이고, 이렇게도 몰라.
염화 코발트,
아이고,
아,
염화 코발트.
어.
염화코발트.
염화코발. 이거 뭐야, 이거. 자, 우리 염화코발트 종이가 나온단 말이죠. 그럼 이런 염화코발트 종이는 앞에서 했던 거예요. CoCl2 solid에 이거 물이 묻잖아요. 그러면 얘는 코발트 이온하고 AQG, 염화 이온하고 이렇게 쪼개진단 말이죠. 그럼 그때는 우리 뭐라고 하냐면 야야야야, 파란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있죠. 그런데 이거 물이 묻잖아? 빨갛게 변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그 원리가 바로 어떤 거냐면 우리 바로 이거죠. 앞에서 배웠던 거 코발트 이온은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원래 염화코발트 solid를 물에다가 이렇게 녹여가지고 비커에 이런 붉은 용액을 만들었어. 그럼 염화코발트 종이는 거름 종이를 그대로 이 빨간색 여기 용액에다 이렇게 묻히는 거야. 그럼 종이가 빨갛게 변하겠죠. 그걸 그냥 말리잖아요. 얘네들이 마르면 뭐만 날아가냐면 물만 날아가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이 염화코발트 solid만 남거든요. 그런데 얘가 특이하게 염화코발트 solid가 무슨 색깔이니? 파란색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묻으면 빨강, 물이 마르면 파랑, 다시 또 물 묻으면 빨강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사실 되게 신기한데요. 실제로 실험을 하면 종이는 별로 안 신기한데요. 파란색 이렇게 고체를, 소금 같은 파란색 고체를 떠가지고 물에다 딱 넣는 순간 물이 빨개지는 거야. 그게 되게 신기하지. 이렇게 알고 넣어도 우씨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것들은 바로 이들의 독특한 색깔. 그러니까 결국은 아, 고체와 물에 녹고 이런 것들은 서로서로 무슨 반응이 일어나는 거구나. 가역 반응이 일어나는 거구나. 그 다음 이제 또 이건 말로만 할 건데요. 석회암 동굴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중학교 1학년 때 석회동굴 배운 것 같지 않아요? 석회암 동굴은 구멍이 뚫린 거야. 그런데 원래 걔 뭐였을 것 같아? 석회암 덩어리. 그럼 이 석회암 덩어리에 구멍이 뚫려서 석회 동굴이 됐거든? 그런데 그거 시간이 지나잖아요? 다시 동굴 또 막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석회암이 동굴이 됐다가 녹았다가 만들어졌다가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물론 이 석회동굴 같은 경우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천 년, 수만 년을 거쳐서 일어나는 거야. 석회동굴 가봤어요? 가봤어요? 오, 가본 거 기억나네? 기억 못하는 것들도 있던데. 우리 집에 있는 애들 분명 기억 못할 거야. 아동 춥네? 우리 세 명의 적외선 발산기가 안 나와가지고. 춥네? 그러면 이렇게 석회암 동굴이라고 하는 거, 뭐 이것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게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뭐가 나오냐면 되게 중요한 단어들이 막 나옵니다. 우리 물이라고 하는 것이 수증기로 변하는 거를 상황을 한번 볼까요? 컵에다가 오늘 집에 가서 할 수 있어요. 물을 떠가지고 방에다가 갖다 놨어. 그리고 뚜껑을 안 닫은 상태로 그냥 이렇게 내비뒀다. 그리고 내일 가고 모레 가고 일주일쯤 지나면 하하하 물이 어떻게 돼요? 그렇지, 다 없어졌죠. 그런데야 그런 실험은 무의미한 실험이고요. 여기다가 야 하고 뚜껑을 닫아 놓는다면 유리컵으로 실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니? 맨 처음에 유리컵에 물이 들어있는 데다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안에서 당연히 이거 물 표면이니까 물 증발, 물 증발, 물 증발할걸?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 표면에 있던 물이 수증기로 변한단 말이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증발이라고 말을 하죠. 아마 그런데 이렇게 증발을 하면 이쪽에 수증기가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바로 뭐냐면, 아니 수증기는 기체니까 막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야, 안녕. 이렇게 막 에너지가 많아. 돌아다닌단 말이야. 그런데 돌아다니다 보면 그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아, 힘들다. 나 다시 물로 들어갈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럼 수증기가 다시 물방울로 변하는 거구나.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응이 뭐야? 응고, 응결, 응축, 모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는 응결되었어 또는 또 다른 말로 응축되었어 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gasps> 와, 그런데 여기 처음 상황 생각해봐. 증발하는 화살표를 세 개를 그렸죠. 응결되는 화살표를 하나를 그렸단 말이야. 근데 처음엔 너무 당연한 상황이죠. 왜냐면 처음에는 물만 있고 이 위에 수증기가 없었을 거니까. 그런데 아니 증발을 세 개하고 응결 하나니까 여전히 증발되는 양이 더 많죠. 그럼 이 위쪽에 수증기 개수가 또 늘어나겠네요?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이 중에 또 일부 또 다른 수증기 분자 뭐라고 그래요? 나도 들어갈 거야. 아직도 더 많죠. 그러니까 또 수증기 개수가 늘어난단 말이야. 그러다가 또 야, 나도 들어갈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러면 여기 있던 물이 수증기로 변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봐봐. 헐. 날아가는 화살표를 세 개를 그렸죠. 응결되는 화살표도 세 개를 그렸죠. 어머. 그러면 얘는 처음에는 분명히 증발하는 개수, 이런 걸 우리는 증발 속도라고 표현합니다. 증발 속도가 응결되는 개수, 응결 속도보다 더 컸을 거야. 그런데 충분한 시간이 지났더니 증발 속도와 응결 속도가 같아진 거야. 그럼 너네 상황 설명. 야, 처음에 물이 이만큼 있었잖아. 근데 자꾸자꾸 뭘로 변해갔어? 수증기로 변해갔죠. 그럼 여기서는 물은 점점 점점 줄어들 거야. 아니 그런데 지려라고. 시간이 지났더니 증발되는 거와 응결되는 개수가 같아지죠. 그럼 이거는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물의 양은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않겠죠. 줄어들다가 멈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수증기량은 늘어나다가 멈춤 이렇게 될 거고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이렇게, 자 중요한 거야.
충분한 시간이 지났어. 그럼 증발 속도와 응결 속도가 같아진다면 이거 일주일이 지나도 요거를 마개를 해놓는 이상 더 이상 물은 변화가 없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중요한 용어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두 변화의 속도가 같아졌죠. 이런 걸 와, 니네 평형을 이루었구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때? 이건 당연한 말이죠. 그러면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두 변화의 속도가 움직일 동작 똑같아? 이런 걸 우리는 동적 평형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동적 평형은 바로 어떤 거니? 서로 반대인 상반된 두 변화의 속도가 어떤 거니? 동일한 거야. 이런 게 동적 평형이야. 그런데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아니 그럼 상황은 증발도 일어나고 응결도 일어나죠. 그러니까 1번 동적 평형은 아무 변화가 없다. No no no. 변화가 일어나고 있긴 한데 변화의 속도가 어떤 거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마치 어떤 거가 똑같냐면 버스를 탔어. 그런데 정류장마다 앞에서 두 명이 타는데 두 명 타면 두 명 내리는 거야. 그 모든 정류장에서 전부 다. 그러면 안에 있는 사람의 개수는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그런데 사람의 종류는 변한단 말이죠. 똑같은 거야. 그럼 물방울의 종류가 있다면 물방울의 종류는 계속 바뀌는 거죠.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수증기 개수도 더 이상 변화가 없겠죠. 그럼 여기는 물 개수도 더 이상 변화가 없겠죠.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이 수면의 높이는 어떻게 될 거니? 처음에는 감소하겠죠. 그러다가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얘네들은 더 이상 변하지 않고 감소한 채로 일정해지겠죠. 됐죠요? 그럼 여기 수증기 개수도 처음에 늘어나겠지. 그런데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변하지 않는 게 되겠죠. 아니 그러면 상반대 두 변화의 속도가 동일하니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일어나긴 한다라는 거죠. 반응은 일어나지만 그들의 양의 변화는 있다 없다? 양의 변화는 없다. 그럼 얘네들을 지금 이 상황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본다면 어떻게 되니? 이거 그래프로 그려보면요. 가로축은 시간이고요. 세로축은 속도라고 할 거예요. 그럼 맨 처음에 파란색 화살표 3개가 되겠죠. 그럼 얘네들은 처음이나 끝이나 나중이나 변함이 없어. 이게 바로 증발 속도예요. 근데 증발 속도는 왜 안 변해요? 이거는 화학투예요.
그러니까 그 이유를 묻는 거는 화학2고요. 지금은 아, 증발 속도는 안 변하는 거구나. 그거는 이들의 표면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증발 표면에서만 일어나잖아요. 그냥 쉽게 표현하면 물이라는 조건이 달라지지 않죠. 온도라는 조건이 달라지지 않죠. 그래서 증발 속도는 안 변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런데 응결 속도는 점점 점점 처음엔 0이었을 거야. 왜냐면 여기 수증기가 하나도 없었으니까. 그러다가 수증기가 늘어나면서 응결 속도도 늘어나죠. 그러다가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둘이 만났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여기는 응결 속도구나. 그럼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얘네들은 동적 평형을 이루었어. 이렇게 평형 상태라고 말을 하는 거죠. 됐나요? 그럼 너는
근데 그 뭐냐 덮개 연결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 거 다 포함한 설명이죠. 당연히.
그러면은 내려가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거 다 덮개 연결되었을 때 얘네들 요렇게 내려간 상태로 그 상태에서는 안 변하지. 에이, 이게 여기 또 응결된 물이 떨어졌어. 이런 거는 그거는 이제 상황,
네, 네, 그게 아니라 물이 응결돼서 계속 이게 수증기였다가 수증기였다가 응결된 위치가 다시 물로 들어가면 일정하지만 그게 천장에 닿을 수도 있으면 물이 내려가지 않아요?
음, 어, 어, 어. 아니, 그럼 그건 물이니까 요거를 다 포함했다고 말을 해야지. 지금은 물과 수증기의 상태로 설명을 하는 거잖아.
음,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응결된 것도 전부 다 뭐라고 가정해야 돼?
물,
물이라고 가정해야죠.
아, 그럼 수면 높이가 물의 양이다.
그건 그렇지. 물의 양으로 들어가야지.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그런 변수들은 당연히 요 수면이 그럼 여기 물이 있고 물이 묻었다가 다시 떨어지면 늘어나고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한다는 거지. 전체적인 물의 양으로 보는 거야.
네.
음. 어머, 아니 그럼 봐봐. 맨 처음 시점. 이거 그대로 설명하는 거야. 처음엔 증발 속도는 이만큼이고 응결 속도는 이만큼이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진짜 증발한 거죠. 이런 걸 알짜 증발. 아, 그러면 요 시간에 알짜 증발은 요만큼이지. 그 다음 시점에서 알짜 증발량은 요만큼이네. 그 다음 시점에 알짜 증발량은 요만큼이네. 그러면 각 시점에서 알짜 증발량을 더하게 하면 당연히 여기에 있는 전체 증발량하고 똑같아야 되겠죠. 이제 이런 거는 이거 뭐 수학으로 연결하면 이런 게 적분이죠. 근데 이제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아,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런데 이렇게 서로 상태가 평형을 이루는 걸 말을 조금 동적 평형을 축소하잖아요. 평형은 평형이야. 그런데 상태가 평형을 이루니까 나 이런 거를 상평형이라고 할 거야. 이렇게 말을 축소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동적 평형 중에서 또 하나 뭐가 나오냐면 중학교 2학년 과정에 나온 거. 용해도. 생각나시나요?
그 용해 반응도 우리는 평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gasps> 아니 근데 아니 너네들이 이제 볼 게 있다? 용해랑 상평에서 공통적인 단어가 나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할 때, 야, 그러면 더 이상 수증기가 안 늘어나는 거야? 수증기가 그 안에 꽉 찼구나. 꽉 찼구나. 그래서 그런 걸 일컫는 단어, 바로 무슨 상태라고 일컫는 거야? 그렇지. 그런데 용해할 때도 막 그런 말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포화 상태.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똑같은 거야. 그럼 포화 상태라고 표현할 때는 이때는 습도가 우리 몇 퍼센트라고 하는 거예요? 100%. 이게 비 오는 날이에요. 비 오는 날은 땅에 항상 물이 있지. 그 물이 존재한다는 건 위에 수증기가 꽉 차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가 잠깐 오면 몰라도 비가 오늘 하루 종일 내려. 그러면 습도 100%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날 빨래 널어봐. 씨, 빨래 졸라 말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동적 평형을 우리는 상평형에서 포화 상태라고 말하는 거구나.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얘도 한번 볼까? 비커에다가 물 100g 넣었구야. 그리고 나서 어떤 짓을 하니? 나 여기다가 소금 넣었구야. 소금. NaCl. 나 처음에 10g 넣어야지. 그러면 이거 상온에서 얘 10g 넣잖아요? 이렇게 저어주잖아? 와, 이거 실제로 모두 용해가 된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이제 이런 것들도 이런 속도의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내가 여기다가 이거 10g 또 넣었거든. 추가, 추가. 또 다 녹는 거야. 그래서 에이씨, 성질나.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다가 50g을 확 추가했어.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니? 바로 얘네들은요, 바닥에 에이그 에이그 녹지 않고 일부가 남아 있었어요. 그럼 이런 상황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는 거죠. 아니 바닥에 이거 총 70 넣었잖아요. 한 30g 정도가 남습니다. 엠메 엠메 엠메. 아니 그럼 바닥에 NaCl solid가 이렇게 남아있다는 거죠. 그런데 분명히 여기 이 수용액 속에는 Na 플러스 AQ랑 Cl 마이너스 AQ가 이렇게 녹아나갔을 거란 말이죠. <gasps> 그럼 이 상황을 도대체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니? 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과연 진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요 상황은 녹아나가는 속도. 자, 녹는 걸 우리 용해라고 하죠? 그럼 이 위에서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얘 이제 이온이 따로따로 돌아다니잖아. 자유롭게. 이 표현 되게 중요하죠. 자유롭게. 그런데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 둘이 만납니다. 야, 우리 고체 되고 싶지 않냐? 우리 다시 고체로 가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죠? 그럼 여기 얘네 둘이 만나서 다시 고체로 변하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석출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용해 속도가 석출 속도보다 더 빠른 상태가 바로 어떤 상태냐면 요 상태입니다. 그 용해하는 게 더 빠르니까 바닥에 남아있을 틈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졸라 많이 집어넣었어. 그럼 여기 녹아나간 양이 충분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 있던 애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석출되는 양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고체를 충분한 양을 넣어주잖아요. 용해 속도랑 석출 속도랑 같아지는 시점이 도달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얘네들은 아까 그거하고 똑같구나. 여기 모두 녹았죠? 모두 녹았죠? 이 말은 용해가 되는 속도보다 석출되는 속도가 더 작기 때문이야. 이렇게 설명을 한다는 거죠. 이런 걸 우리는 일명 뭐라고 하는 거야? 불포화 상태. 꽉 안 찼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런데 아이고 야야야야 바닥에 녹지 않았어. 충분한 시간이 지났더니 이렇게 됐어. 그럼 얘네들은 용해 속도랑 석출 속도랑 어떻게 됐니? 같아지는 거지. 이래서 이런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평형 상태라고 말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뭐가 나오냐면요. 이런 것들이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를 실험을 합니다. 근데 그 실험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나트륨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23의 질량수를 갖고 있는 나트륨하고 24의 질량수를 갖고 있는 나트륨 두 종류가 있거든요. 아이고, 규민이 계속 자네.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얘네들을 처음에는 23짜리만 가지고 실험해요. 얘도 23이고 물속에 이제 녹아있는 다 23이야. 그리고 나서 포화를 만드는 거야. 이 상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실험을 하냐면 나 여기에다가 어차피 안 녹을 거지만 NaCl solid를 더 추가할 거야. 얼마짜리를 넣을 거냐면 24짜리를. 그럼 이게 지금 포화 상태니까 아무리 얘를 더 넣어줘도 얘는 더 이상 녹아나가지 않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24짜리를 이렇게 넣어준 거야. NaCl을. 그럼 만약 실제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24는 여기에만 그대로, 23은 여기하고 여기에 그대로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그런데 충분한 시간이 지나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니? 24짜리도 여기서도 발견되고 여기서도 발견되고 23짜리도 여기서도 발견되고 여기서도 발견되고 다 섞여 있는 거야. 그런데 그들의 몰수는 안 변하는 거야.
음.
이런 것들은 방사성 동위원소라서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기계로 못 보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얘네들이 여기저기 다 발견되는 거야. 아, 변화가 있긴 있구나. 사람의 개수가 안 바뀌지만 종류는 바뀌는 거, 버스. 그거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용해평형이 일어나는 걸 우리는 가역반응, 가역반응, 가역반응에서만 서로 상반된 변화의 속도가 같아질 수 있죠. 그래서 이 단원의 제목이 가역반응과 동적평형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적평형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얘는 비가역 반응은 절대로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탔어. 종이가 타면 재로 변하는 일은 일어나죠. 그러니까 완전히 반응이 다 끝났다라는 건 종이는 없고 뭐만 있는 거야? 재만 있는 거죠. 하지만 가역 반응이란 물이 수증기로 변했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수증기가 뭘로 변한다는 거야? 물로 변해. 이런 일이 저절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은 24NA가 녹진 않은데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바뀌는 거야. 바뀌는 거지. 얘 하나가 석출이 돼서 여기로 오면 얘가 이렇게 녹아나간다는 거지.
아, 석출된 거랑 위치가 바뀌잖아요.
이거 이거는 용해 현상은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또 석출이 또 되는 거죠.
어, 그러면 24NA랑 CL이 결합하진 않죠.
어디서? 여기서?
아니, 그 석출되는,
아, 그렇지. 여기,
어,
24Na 플러스랑 이쪽에 있는 Cl 마이너스?
그것도 석출돼.
이것도 석출되지. 둘이 만나서 이렇게.
근데 처음에 24NA를 24NaCl을 넣은 거잖아요.
NaCl, NaCl.
그게 또 분해가 돼요?
아, 그럼.
다 분해되고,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내가 화살표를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렸잖아. 그럼 여기다가 내가 뭘 넣은 거야? 이 위에다가 이렇게 24짜리를 넣은 거죠. 그럼 이 빨간색 화살표 녹아나가는 게 24Na 플러스가 녹아나가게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녹아나가고 석출되고가 다 자유롭게 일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거야.
포화 상태에 넣어도 이게,
네. 그러니까 그 얘기야. 이게 중요한 거야. 포화 상태에 넣었어.
네, 네.
그럼 녹아 들어가는 양은 없어. 그러니까 이거 얘네 몰수를 계산하면 다 똑같은 거야.
근데 몰수는 계속 똑같고,
그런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말하는 거지.
음,
그 포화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더 이상 녹지 않아. 이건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야.
음,
녹는 일이 있어.
네.
그런데 석출도 되거든. 근데 그 둘의 속도가 똑같으니까 몰수의 변화가 없을 뿐인 거야.
네.
됐어요?
음,
그러니까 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거 포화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그 표현은 잘못된 말이라는 거야. 그게 우리 중학교하고 고등학교하고 차이점인 거야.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배울 때는 뭐야, 포화야. 아, 더 이상 안 녹아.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녹아. 녹는 양이 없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게 화학원에선 사실 제일 쉬운 단원이에요. 아, 그럼 숙제. 숙제. 요게 235쪽까지. 231부터 235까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 좀 쉬었다 할까요? 231부터 235까지 완전 숙제.